눈으로 이제 확인을 하는 거고 체험해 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불가로 해서 얘기하면은 뭐 인연이래, 뭐 인연법을 해갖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결과적으로 보면은 그거 같이 이렇게 앉아 있어도 그 전전생이 됐건 뭐 그 전생이 됐건 다 인연들이 있어갖고 이렇게 만나고 뭔가 좀 확인하기 위해서 만나는 사람들이다 이런 생각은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아까 말씀하셨지만은 내가 프로그램 돼갖고 한 그 인생에서 뭐 이렇게 비실비실하고 이런 것도 있고 또 뭐 어찌됐건 다 같은 인연이니까 이런 인연을 만나갖고 비실비실한 사람은 또 건강 찾을 수도 있고 자기 제일 저기 한 거는 이제 이 시대에 태어나갖고 같이 이렇게 또 이러한 만남을 가질 수 있게 해줬다는 그 자체가 감사하는 거고, 그래서 그냥 즐겁게 즐겁게 나가려는 그런 생각이죠.
그래서 제가 느낀 거는 의식은 스펙트럼이 있다. 그래서 제가 표현이 오래전부터 설명한 게 이제 물인간, 이제 얼음인간, 물인간, 저는 저 수증기 인간이라고 저는 오래전부터 얘기를 했고요.
아, 그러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자기 의식 스펙트럼에 따라서 내가 얼음인간으로 사느냐, 아니면 물인간으로 사느냐, 아니면 어, 기, 기체 인간으로 사느냐. 저는 오래전부터 그거를 제가 느끼고 알아서 가급적이면 노력을 해서 내가, 내가 얼음이 있다 였다면 녹여서 물이 되고, 물이 있다면 그것을 수증기로 해서 모든 사람, 그 저는 그거를 홍익인간 재세이화하고 저는 연결시키거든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기체인간, 수증기 인간이 될 수 있다면 나의 의식이, 그러면 그러니까 마음이 많이 답답하고 외롭고 힘들고 하는 그 얼음처럼 굳어있는 그런 부분 분들을 내가 감싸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러면 나는 수련을 통해서 내가 물인간이 되고 수증기인간이 되도록 해야겠다라고 오래전부터 그런 생각을 이제 해왔고요. 음. 하여튼 그것도 하나의 방편이고.
음.
그리고 이제 저는 제가 명상을 통해서 발견한 운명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기의 기본적인 전생에 누적된 가운데 자기의 습성이 있어요. 그거는 잘 못 바꿉니다. 그리고 그 습성은 왜냐하면 하늘에서, 하늘이라는 그 표현을 쓸게요. 이, 이 우주 전체를 말하는 거죠. 거기서 나라는 인간으로 오게 됐을 때는 똑같은 사람은 사실은 필요 없거든요.
왜 똑같은 사람을 여러 두겠습니까? 그래서 각자 미세하게 다른 스펙트럼으로 자기 습성을 가지고 온다. 그렇게 저는 들어왔고, 그 다음에 이번 생에서 내가 하고자 하는 건 몇 가지 안 됩니다. 몇 가지 안 돼요. 잘 보면요. 그 저는 그것을 운명의 버킷리스트라고 저는 합니다. 그거를요. 그래서 과연 내 안에 버킷리스트 안에 나의 운명이 무엇일까? 그거를 찾는 것이 수련 과정에서의 지명이에요. 그 지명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내게도 몸을 갖고 내가 다시 환생해서 온 이유는 분명히 있고, 그 환생을 허락한 존재가 있어요. 상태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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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상태가 주는 것은 나에게 자유의지입니다. 그게 뭐 신학자들이나 누 어떤 사람들이 자유의지가 있니 없지 뭐 이렇게 하지만 경험해 보니 자유의지는 분명히 있다. 그 자유의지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어, 어떤 사람은 자유의지 없는 거 없어요. 실제로 살다 보면. 그거 왜냐? 자유의지를 다른 곳으로 낭비를 하거든요. 그래서 자유의지를 발현할 수 있는 기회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겐 자유의지가 없는 것 같은데, 그런데 분명히 자유의지가 있고, 그것이 혼용이 돼서 운명이라는 것이 여러 가지로 해서 이게 설정이 돼서 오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는 조금 전에 말씀하신 인연이라든 그거는 인간에게 있는 기본적인 속성이 심력, 의식력, 의지력, 관계력입니다. 이것이 우주에서 펼쳐져 있는 작용력이고요. 그것이 우주에서 선택한 인간이란 존재, 다른 존재에게는 없습니다. 제가 확인해 본 결과 없고, 오직 인간에게만 그것이 있는데, 그 관계력이라는 것이 바로 우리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업인연 카르마예요. 그런데 저는 그거를 아주 단순한 표현으로 그 관계력이다. 그 관계력은 없는 가운데서 생성이 되고, 그래서 형성이 돼서 또 다른 관계가 형성이 되고, 이런 것이 반복적으로 돌아가고 있는 것이 우리 인간의 이거고요. 왜 인간만이 유일하게 하늘을 향해 가는가? 그거를 느끼는 순간 그 사람의 의식이 점프가 됩니다. 차원이 달라져요. 그래서 그때부터 추구, 삶에 추구하는 내용이 달라져요. 저는 그걸 어, 뭐 가만히 있다가 뭐 내가 책 보고 발견하는 것이 아니고 수련 중에 명상 중에 그런 것들이 발견이 되기 때문에 와, 정말 감사하다. 내가 몰랐던 이런 것들을 나에게 하늘에서 우주에서 알려주는구나. 그래서 참 수련이 참 그래서 감사하고 고맙다. 이제 저는 그런 생각으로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모든 해답이 다 있다. 근데 다만 이제 자기가 수련할 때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의식의 그 스펙트럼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자기가 자기 스스로 잘 봐야 된다.
내가 뭐 하나 안다고 내가 건방지게 내가 똑 내가 내가 박사다, 내가 뭐 도사다, 뭐가 하고 그러잖아요. 그거는 한쪽 구석에 들어가 있는 얼음인간 도사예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우리가 도 수련하는 방편들은 종류가 너무나 다양하고 그런 것들이 다 이렇게 같이 복합적으로 이루어져서 의식의 향상으로 가는 거지, 어느 하나 딱 됐다고 내가 돈오돈수 했다고 잘난 척 하잖아요. 그 사람에게는 도와 덕이 길이 쌓일 수가 없습니다. 제가 경험한 겁니다. 그러니까 각자마다, 야, 각자가 진짜 다 신들이구나. 그러니까 자기가 완벽한 줄 알아요. 각자가 다 그래요. 그게 바로 저는 하늘의 저 원리라고 보거든요. 하나 한 사람, 인간 한 사람 한 사람은 다 소중하다. 그래서 자기가 사는 세상, 자기 우주를 펼쳐내는 것이구나. 그래서 자기가 생각하는 것이 옳아요. 다들. 정말 굉장한 인간 한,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대단한 존재다. 그런데 다만 그거를 깨라 이거야. 깨는 게. 그래서 저는 이제 줄탁동시라고 이제 하는데, 내 스스로 깨는 노력을 통해서 자기의 차원계를 깨면, 그럼 반드시 하늘에서는 거기에 정보를 준다. 그래서 깰 수 있도록 도와준다. 그게 하늘이 인간을 만든 목적이다라고 저는, 저는 그렇게 들어왔어요. 음.